안녕하세요. 고스트 스팟의 성훈입니다. 어린 시절 이불을 뒤집어 쓰게 했던 처녀 귀신, 서양의 드라큘라, 중국의 강시, 일본의 사다코까지 영혼이라는 존재, 그리고 그에 얽힌 괴담들은 예부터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한 고속도로에서 많은 운전자들이 같은 여자 귀신을 봤다고 증언한 유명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현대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 그리고 그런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는 장소. 우리는 그곳을 고스트 스팟이라고 부릅니다. 고스트 스팟에서는 이런 기이한 괴담들의 실체를 파악하고 그에 얽힌 놀라운 사연을 집중 취재합니다. 살다 보면 무심코 한 행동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무서운 결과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 이런 거죠. 누구나 한 번쯤 받아봤을 스팸 메일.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그 스팸 메일을 클릭하는 순간 그 메일에 당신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고스트 스팟에서 전해드리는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그 위험한 초대장을 받은 당신을 찾아갑니다.
1,000원? 1,000원 가지고 뭐하냐? 하, 답답하다 진짜.
말이 좋아 고시생이지 백수 경력 5년째인 정만호.
인바운드 상담. 이게 뭐야? 집에서 편하게 일하고 일당 10만 원. 진행 중 현금 즉시 입금? 현금 즉시 입금?
그때 만호를 바라보는 낯선 시선.
야, 정만호!
아이씨.
야, 정만호!
예.
밀린 반값 언제 줄 거야?
아, 반값이요?
벌써 석 달째 밀렸거든? 이달 말까지 반값 안 내면 알지? 그땐 알몸으로 홀딱 벗겨서 두 쪽만 채고 쫓겨날 줄 알아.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진행 중 현금 즉시 입금. 아, 여보세요?
네.
예, 저, 그 구인 광고 보고 전화 드렸는데요.
메일 있으세요?
네.
본인 메일 주소를 불러주세요.
네, 저기, 저, SMS0519인데요.
당신이 할 일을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저기요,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 돈은 얼마나 주시는지 좀 가르쳐.
지금 메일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휴, 되게 쌀쌀맞게 구네.
그날 밤 메일을 확인하는 만호.
메일이 안 나. 어? 진짜 왔네? 이게 뭐야, 뭐, 시끄러워, 뭐, 아무것도 없구만. 아이, 깜짝이야.
지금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첨부된 파일을 하루에 10명에게 메일로 보내십시오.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한 사람에게 한 통씩 보내야 하며 그중 한 사람은 당신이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매일 한 통당 1만 원이 지급되며
허허, 하루에 10만 원.
수신 확인이 안 될 경우 돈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뭐지? 모래, 그네, 개나리.
당신이 첨부 파일을 절대 먼저 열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누구한테 메일을 좀 먼저 보내야 되나?
누구를 하지? 호빈이.
고시원 친구 호빈에게 스팸 메일을 보낸 만호. 그런데 그리고 며칠 후 통장을 확인하는 만호. 약속대로 스팸 메일 아르바이트 돈이 입금되는데
아, 32만 원. 조금만 모으면 요번 달 방값은 되겠고. 아하하하. 응?
바로 그때
어?
고시원 옥상에 서 있는 묘령의 여인. 그런데 사라졌다?
몸이 허하나? 헛게 보여. 아, 돈 좀 더 벌어서 보약 좀 지어 먹어야 되겠나. 호빈아! 호빈아! 누가 저 도와주세요!
만호의 눈앞에서 친구 호빈이가 투신 자살을 한 것이다.
직접 보신 거예요?
응.
시험에서 떨어졌다고 그러더니 그렇다고 그렇게 자살하고 그럴 사람은 아닌데.
그러게. 근데 지금 찝찝한 게 하나 있어.
뭐가요?
내가 분명히 호빈이가 바로 떨어지기 직전에 횡단보도 건너편에서 우리 옥상을 봤다? 근데 거기에 머리가 긴 여자 하나가 서 있는 거야.
여자요?
어, 분명히. 내가 그 여자를 보면서 왜 여자가 저기 서 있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에이, 형이 잘못 봤겠죠. 옥상은 맨날 문 잠가놔서 아무도 못 올라가는데 거길 어떻게 올라가요?
옥상.
쇼를 해라, 쇼를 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여기서 잡담질이야. 빨리 들어가.
예, 주무세요.
야, 정만호.
네!
너 딴 데 가서 이상한 소문 내지 마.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401호 호빈이의 자살은 내게 적지 않은 충격인 듯하다. 최근 들어 악몽과 착각이 잦다.
그렇게 만호는 계속해서 스팸 메일을 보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어, 성준아!
아, 형이 웬일이야? 아침에 조깅도 하고.
아우, 나도 남들 다 하는 몸짱 좀 해보려고 그런다, 임마.
아, 형 같이 뛰자. 기다려.
일로 와. 성준아! 성준아! 3128? 3128? 성준아! 성준아! 성준아!
요새 안 좋은 일들만 생기네요. 은하 씨, 근데 어디 가세요?
화장실 가는데 왜? 따라오시게?
바로 그때!
호빈이 파일이 옥상. 성준이 첨부 파일이 3128.
놀랍게도 만호가 보낸 스팸 메일의 첨부 파일명과 친구들의 죽음이 일치하는 것 아닌가.
내가 은하 씨한테도 메일을 보냈었나? 화장실 402?
화장실 가는데 왜? 따라오시게?
설마...
고시원 총무인 은하에게 보낸 첨부 파일명은 다름 아닌 화장실 402.
하, 참. 내가 이렇게 예민해졌나?
은하 역시 만호가 보낸 첨부 파일명과 일치하게 죽어 있었던 것. 그리고 또 하나의 스팸 메일.
수신했잖아. 아! 거울? 제발 민영아, 좀 제발 받아라. 민영아, 전화 좀 받아라. 제발 좀 받아라. 민영아, 전화 좀 받아라. 제발 좀 받아라. 에이씨, 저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씨.
오빠!
민영아! 너 지금 어디야?
당연히 이 시간에 나 집에 있지.
집이지? 그럼 집이면 집에 꼼짝 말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 어? 그리고 절대 거울 앞으로 가면 안 된다. 절대 거울 앞으로 가면 안 돼. 거울이다, 거울.
거울? 거울은 왜?
그대로 꼼짝 말고 집에 있어. 어? 아저씨, 좀 빨리 좀 가주세요. 민영아! 민영아! 민영아!
자신이 보낸 메일 한 통 때문에 동생까지 잃은 만호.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고시원이라는 첨부 파일을 열어버린 만호.
고시원을 가서는 안 된다. 고시원을 벗어나야만 한다.
나는 어디에도 갈 수가 없었다. 결국 내가 갈 곳은 이 고시원 뿐이었다.
들어와요. 한번 보세요. 이 방에 살았던 학생들이 다 학교 나간 자리라 아주 방이 명당 자리예요, 여기가.
그래요?
네, 한번 쭉 보세요.
내일 바로 짐 옮길게요.
네, 그래. 네.
저기요!
열지 말았어야지.
이봐요! 정신 차리세요! 이봐요! 아! 여보세요? 예예. 제가 사람을 치웠거든요. 예예. 무단횡단이요. 아, 여기가 금촌사거리 앞이고요. 아, 제 이름은 고시원이요. 예예, 고시원이요.
만호의 첨부 파일 고시원은 다름 아닌 운전자의 이름이었던 것이다.
이봐요! 정신 차리세요! 이봐요! 이봐요!
나 혼자 행복한 사람 죽여버릴 거야.